마태복음 21장 42절. Λέγει αὐτοῖς ὁ Ἰησοῦς, οὐδέποτε ἀνεγνωτε ἐν ταῖς γραφαῖς λίθον ὃν ἀπεδοκίμασαν οἱ οἰκοδομοῦντες, οὗτος ἐγενέθη εἰς κεφαλὴν γωνίας. Παρὰ Κυρίου ἐγένετο αὕτη καὶ ἔστιν θαυμαστὴ ἐν ὀφθαλμοῖς ἡμῶν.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읽지 못하였느냐 성경에서 건축자들이 버린 돌, 이것이 모퉁이의 머리가 되었다. 이것은 주로부터 말미암은 일이다. 그리고 우리의 눈에 기이하다라는 것을 들어보지 못하였느냐. 먼저 예수님께서 시편 118편 22절부터 23절을 인용하신 장면입니다. οὐδέποτερ는 οὐ는 not, δέ는 and나 but, 그리고 포테는 ever. 지금껏 너희들이 ἀνέγνωτε, ἀνα γινώσκω입니다. 아나는 다시라는 뜻이 있고 또는 up, 위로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γινώσκω는 알다, 다시 안다. 그래서 이 동사는 잘 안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여기에서 잘 알려면 공개적으로 읽는다, publicly. 그래서 공중들 앞에서 읽는다라는 뜻까지 파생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서 너희들은 읽지 못하였느냐, 잘 알지 못하였느냐, 건축자들이 버린 돌, ἀποδοκιμάζω. δοκιμάζω는 테스트하다라는 것입니다. ἀπό는 from입니다. 이것으로부터 나오는 탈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테스트로부터 나온, 즉 테스트에서 탈락된, 그래서 disapprove, 탈락된, 합격하지 못한 그러한 돌. 그런데 여기에서 λίθος가 돌이라는 명사인데 본래 뒤에 관계대명사가 나오게 되면 관계대명사가 앞에 선행사의 격에 따라가게 되는 것을 attraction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지금 반대로 관계대명사의 격, 대격을 지금 λίθος 주격이 대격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을 inverse attraction이라고 합니다. attraction이 반대로 일어났다. 그래서 대격으로 표현이 되어 있지만 사실은 λίθος 주격이어야만 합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이 돌, 이것이 뒤에 οὗτος, 이것이 되었다. 모퉁이의 머리가 되었다.
이것은 주로부터 말미암은 일이다. 즉 여호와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들의 눈 안에서 경이롭다 라는 것을 들어보지 못하였느냐, 읽어보지 못하였느냐.